안녕하세요. 9시 기도회 목요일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은 로마서 5장 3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기독교는 고난에는 의미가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뜻을 품고 십자가에서 악을 완전히 짓밟고 승리하셨습니다. 악이 남긴 상처들이 비록 남았지만 주님은 마지막 날에 그 깊은 상처들로부터 우리를 완전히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고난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고난을 통해 그분의 뜻을 이루고 계십니다. 인류의 고난은 하나님이 감당하신 고난을 통해 마침내 극복되고 회복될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난은 그리스도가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와 같이 되심으로써 인류를 구속하신 방법이며 우리가 주님같이 되어 주님이 대속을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은 여러분과 제가 다 생각해 본다면 피하고 싶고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목적이 있고 분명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고난의 그 의미, 깊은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고난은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 그리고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데 큰 역할을 하지만 자유와 안락함은 그런 역할을 제대로 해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삶의 궁극적인 목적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이 으뜸가는 목적을 가지고 있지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4장 13절의 말씀을 통해 고난은 장차 누릴 영광 앞에서 우리의 기쁨을 더욱더 크게 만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 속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제대로 다루기만 할 수 있다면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잘 다듬을 수만 있다면 고난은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가장 중요한 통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쁘고 행복할 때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극심한 고난을 겪으면서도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오늘 그러한 면들을 한번 고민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빛나게 드러난 시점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의 목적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무한하며 주권자이시고 한없이 지혜로우시고 인자하신, 그럼에도 인간이 되어 스스로 고난당하시는 분으로 우리가 경험하기 위함이며 이러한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너무나도 합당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드리는 깊은 믿음은 세상 사람들에게 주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당할 때 올바로 감사하고 그럼에도 하나님을 향해 믿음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 이상의 역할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첫 번째 순교자인 스데반이 고난을 견디는 모습이 사도행전 6장 8절에서 8장 1절 사이에 나오고 있는데, 그가 고난을 견디는 모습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우리가 쉽게 이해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주석가들은 스데반의 그러한 초월적인 죽음 앞에서도 담담하게 고난을 견디는 모습을 보고 그 현장에 있었던 사울이 중심이 흔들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자신이 감옥에 갇힌 일을 두고 낙심하지 말라고 썼고요. 그리고 시련이 뭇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드러내는 방법임을 바울 사도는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단 한 번도 잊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 의미 없는 고난이란 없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당하고 있는 고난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의 성품을 더욱 넘치게 하는 참으로 의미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자신이 옥에 갇힌 일을 두고 낙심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오히려 그 일이 그들에게 영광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고난과 영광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고난은 온 땅 앞에서, 온 세상 앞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며 결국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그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고난과 영광이 그토록 단단하게 서로 묶여있는 이유는 예수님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빌립보서 2장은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영광을 위하여 자신의 뜻을 비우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모든 영광을 이루셨기에 우리는 그 영광을 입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고난을 스스로 당하셨고 주님이 당하시는 고난 덕분에 이제 우리는 우리 삶에 찾아오는 시련을 위대하게 바꿀 수 있는 능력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고난을 받으심으로 우리에게 고난을 더 지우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히려 그분의 고난에 참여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우리의 고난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주님의 고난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이고 우리가 그 고난에 참여할 때에 우리는 영광받을 자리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시고 고난 속에서도 의미를 찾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서게 하소서.
오늘은 지역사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우리의 이웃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며 나갈 수 있도록 따뜻한 안양 만들기를 통하여 전하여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몸과 마음이 추운 이 겨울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